와, 이거 뭐야? 헤더가 그냥 아예 찢어진 거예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남자는팔기통입니다. 이 유튜브 채널을 시작한 지 지금 한 삼 개월, 사 개월 돼가는데 어, 오백 명의 구독자님들이 생겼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더 재밌는 미국 차쟁이 컨텐츠로 많이 준비해 드릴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고 어, 댓글도 달아주시면 알고리즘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 이번 영상에는 제가 서킷을 다시 돌아가는데 운전하는 게 아니라 콜벳 형님이랑 s two thousand 형님 차를 동승하고 이제 구경하러 가는 영상입니다. 그러면 얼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지금 콜벳 형님이 한, 한번 타고 오셨는데 여기 레디에이터에서 coolant가 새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생각에 클램프가 조금 이래가지고 그냥 다시 넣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고쳐주실 건데?
제 차 타고 오실래요? <laughs> 이게 아메리칸 슈퍼카 아니었나요? 석차가 아니라.
원래 슈퍼카들이 이렇게 정비성이 조금 떨어져요.
<laughs>
알잖아요. 안 타봤어요? 지금 남의 차에서 뭐 하고 계시죠?
이제 이 차는 제 차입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남팔님의 버킷 시트를 뭐 골라야 될지 몰라가지고 지금 타보고 있어요.
어? 오, 더 꽉 껴야 되는 거죠?
네, 더 당겨야 돼. 그거 다 쭉 당겨요. 앞으로 안 움직여요?
오, 예.
괜찮아요 이제?
예.
옆으로 이렇게 해봐요.
어, 예.
안 움직이죠 옆에는.
<laughs>
이걸로 사실 거예요?
아, 근데 제가 어제 확인했는데 이게 원래 천백오십 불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천사백 불이에요.
그러니까 여유 부리니까 괜찮아요?
괜찮은데요? 예.
다리? 근데 다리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고정되면은 여기는 그래도 옆으로 움직여도 여기 대고 있어가지고 다리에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주먹 들어가긴 하는데요.
주먹을 넣고 타면 되잖아요.
아, 이렇게, 이렇게 운전해요? <laughs> 이렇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s two thousand 안 타고 골프 타고 오셨네요.
에스, 에스도 지금 고장났습니다.
느낌 어떠신가요?
어.
골알로 처음 타시는 거죠? 저 느낌 어떠세요?
네. 뭐 재미는 에스도보다 못한데 빠르기는 조금 더 빠른 것 같아요.
네.
네. 반이라도 더 됐어요.
이렇게.
원래 이거 다 연유 맛이어가지고.
우와, 이, 이거 뭐예요? 이거 알록달록. 아, 떡이에요?
네.
빙수 모찌떡.
각각 다른 맛 떡이 아니면 그냥 색깔만 떡.
색깔만 다른 것 같아요.
색깔만 틀.
뭐 그렇게 말하는 게 많아요. 그냥 대충 먹지.
<laughs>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어?
오 분 내세요.
어? 남팔린 건 없는데 무슨 소리지?
네.
이거 이거 제 거 전용 아니에요? <laughs>
참아야지 몇 개 아니라.
아이고야. 빨간 깃발이 떴어요. 오늘 유난히 사고가 많이 나네요. 지금 오늘 지금 점심시간인데 벌써 사고가 두 번 나가지고 이렇게 red flag 걸리면은 차, 차들 이제 다 들어와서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는 아무도 못 달립니다. 어, 저희 트랙 와서 비 오는 날씨에 지금 빙수를 맛있게 먹고 있어요. 골알은 오일 좀 먹는 편인가요?
어, 아니요. 지금까지 먹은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음, 미국 차는 오, 오일 양념 맛있게 먹는데 <laughs> 쟤는 오일을 마.
People don't know a lot about them.
Is it a recently released?
Yeah, it's a joint venture between Continental and Hoosier.
Oh, okay. Oh, really?
Now, Continental is supposed to be the stickiness of a Hoosier and the wear and construction and roadworthiness of a Continental.
저는 이제 동승을 하기 위해서 가서 이제 따로 신청을, 이게 돈을 또 내야 돼요. 한 이십 불인가 내고서 이제 팔찌 받고 저도 이제 골프 R이랑 콜벳 동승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날씨가 더운 것도 있고 뭔가 오늘 텐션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저희 다 무사하게 타고 왔는데요. 원래는 이틀 이벤트인데 내일 날씨 예보에 비가 엄청 많이 온대요. 그래서 사실 내일 와도 비 때문에 어차피 못 달리고, 그리고 지금 두 대 차량이 지금 백 퍼센트 상태가 아니라서 좀 찜찜하신 부분도 있으시고 내일 굳이 올 필요가 없다 판단.
The next morning.
두 번 치는 거죠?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거 또 멋있게 나오려면 이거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멋있게 나오려면 이거 내려야 되는데.
오! 아, 이거 각도 괜찮아요?
얼, 얼짱 각도 이거 사십오 도.
예. 요즘에 이게 이십 대에서 유행하는 거라고. 제가 뭐 한 스물일곱 살 정도인데.
와, 여러분, 제가 지금 방금 이 s2000 다 같이 동승하고 왔는데 너무나 재밌어요. 코너를 휙휙 도는데 그, 그 느낌이 너, 아, 너무나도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는 이제 골프를 탔었는데 비교가 <laughs> 굉장하더라고요. 오늘 처음으로 에스이천의 맛을 느껴본 것 같습니다. 브이텍. 와, 아, 예, 재밌다는 그 말이 뭔지 알고, 알 것 같아요.
얘가 좀 더 재밌죠, 운전하기. 뭔 말인지 알겠죠? 이게 한번 타본 사람은 이거 절대 못 잊을 거예요.
예, 예. 근데 저는 옆자리에서 이렇게 재밌었는데 운전하면 얼마나 더 재밌겠어요.
아직 이게 다가 아니다.
<laughs> 그러니까 직선에서 제가 보니까 백이십사까지 나오는데 랩 타임이 이번에는 일 분 사십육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저도 일 분 사십팔 초 칠 초 나왔는데 저는 대신 직선에서 직선에서 그렇게도 차이가 나면서도 저보다 더 빠르신다는 게 코너에서는 그만큼 대단한 말이.
아직 갈 길이 멀긴 한데, 예.
예, 이제 여기에다 슈퍼차저까지 다르면 얼마나 더 빨라지겠어요.
아직 운전 더 연습해야 돼요. 이 운전 가지고 일 분 삼십 초대에 더 해야 되는데 아직 십 초 더 줄여야 돼요.
예. 자주 와야죠. 시트 타임 늘리려고. 아, 뜨거워. 와, 헤더가 그냥 아예 깔끔하게 잘라버렸어요. 이게 스트레스 때문에 뭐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찢어지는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failure point가 아니라 여기 header 그냥 한 piece였는데 여기서 찢어진 거예요. 그래도 마지막 랩에 이게 이래가지고 limp mode 걸려가지고 저희 천천히 나왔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다른 차들도 없어서 사고는 안 나서 너무나 다행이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영상 끝까지 챙겨봐 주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 저는 이제 다음 영상 후드 잘라서 louver를 다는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